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황규철 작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 사상, 그 환생이죠. 환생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고요. 기독교에 그 적혀져 있는 윤회 사상, 그 환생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결론적으로 현실을 어떻게 기독교인은 살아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을 읽다 보면요, 윤회에 대한 그 존재에 대해서 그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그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부분이 있고요. 당시 유대교에서 그 통용되던 그 윤회 사상에 대해서 같이 그 공감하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거를요, 이해를 못하시면요, 그 성경을 한 번도 안 봐보신 분입니다. 그 소, 소위 사대 복음이라고 하는 마태, 마가, 유, 누가, 요한 그 복음서만 봐도요, 그 윤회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한번 나중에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 구약에서 유명한 그 선지자가 있죠. 이사야. 이사야가 그 생명을, 육체를 가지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. 예, 그런 부분이 있고 앞으로 다시 올 거다. 이제 그런 부분에 있고 유대인들은 그, 그, 그 말씀을 믿고서 앞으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거다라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현재도 그 예수님을 예, 메시아라고 유대교에서는 부정하고 앞으로 메시아는 아직 안 오고 앞으로 올 메시아를 지금 기다리면서 그런 마음가짐 가지고서 그 유대, 유대인, 유대교, 유태인이죠. 유태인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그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여쭤봤어요. 당신이 이사야냐고. 이사야. 그게 무슨 뜻인가요? 당신이 이사야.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하는 이사야가 당신으로, 그러니까 이사야가 당신을 당신으로 환생돼가지고 왔냐. 그러니까 당시 베드로도 그 윤회 사상을 믿고 있었던 거죠. 예, 그런 부분에 대해서, 그런 그 윤회 사상에 대해서 그 통용이 된 그런 시대, 시대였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사야를 누구라고 말씀을 드시, 드렸냐면요, 그 세례 요한이라고, 세례 요한이 이사, 이사야가 세례 요한으로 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른다, 알지 못한다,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. 요거는 그 사대복음서에서 찾아보면은 그 부분이 나오고요. 그 당시 기독교가 공인됐을 때 비씨 사 세기 전 그 콘스탄티누스 아시죠? 기독교를 최초로 공인한 이제 그 왕, 왕이 그 윤회에 대한 언급을 당시 삭제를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때 당시 콘스탄, 콘스탄티누스는 종교를 그 권력을 다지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그렇게 강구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종교와 권력이 거-, 이렇게 합쳐지는 순간인데, 결탁되는 순간인데, 이 환생설을 밀어, 믿어버리면요, 내가 착한 일하고 내가 선한 일 해가지고 다시 다음 생애에서 이제 살아, 다시 살아나가지고 더 좋은 인생을 만들고, 이제 그런 부분에서 나타나면요, 이게 자기의 왕의 권위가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그 환생설을 이제 삭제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삭제를 하고 그 이후에는 그 환생설, 그 삭제를 한다고 그래서 그 환생설을 믿, 믿던 학파들이 그, 그거를 뭐 부정한다고 그래서 자기들이 그 소신을 굽히지는 않겠죠. 그리고 어떻게 해요? 무자비한 학살하고 탄압을 합니다. 그런 피해 역사가 있었습니다. 우리는 기독교인은 그럼 과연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가? 뭐 환생을 믿고 뭐 윤회를 믿고 그런 게 중요한가? 제가 볼 때는요, 저도 교회를 한 삼십 년 이상 다니고 지금도 그 기독교를 신봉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그러지만은, 이제 그거는 뭐 어차피 만약에 환생을 하면 하는 거고 뭐 윤회를 하면 하는 거잖아요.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지혜가 중요하다. 예전에 그 달마 대사님, 달마 그 육도, 육조 혜능 아니, 육조 혜능 대사 아시죠? 그 위로 올라가면은 달마 대사가 이제 제일 위에 그 있잖아요. 그, 그 달마 대사가 이제 그런 말을 합니다. 이제 숨을 쉬고 내뱉고 그런 찰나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지 않습니까? 그러면 살아, 생명이 그 이렇게 다시 들어갔다가 내뱉으면은 다시 죽는 거예요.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숨을 쉬고 내뱉고 이렇게 하면서 그 지금 이 순간도 살았다 죽었다 그런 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찰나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주어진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그런 지혜가 기독교인에게는 필요한 것 같고요. 만약에 기독교인이 그 뭐 환생이나 윤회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하게 되면은, 아, 이번 그 뭐 내가, 내가 지금 마흔 살인데 마흔 살인데 좀 제대로 못 살았어요. 그러면 아, 이번 후반전 제대로 안 살았다가 그 그냥 대충 살고 그 다음 생이나 제대로 살자, 그런 생각 가지고서 인생을 대충대충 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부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했어요. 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서 이 세상에 나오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은 거라고. 인간으로 태어나는 게 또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해서 기독교인은 아니 하나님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그 열심히 붙잡고 그렇게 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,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
기독교인에게 뭐 윤회, 환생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잘 살고 거듭남이나 그 구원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고민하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자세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리고 뭐 윤회나 환생에 대해서 한 번도 예배 시간에 그렇게 예배 시간에 언급해가지고 제가 들은 적은 없습니다. 제가 이제 종교를 공부하고 그런 영성학자들의 그런 그 메시지나 이제 다른 책이나 이제 관련 레퍼런스를 찾아가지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그 기독교인은 뭐 윤회나 그런 뭐 환생이나 그런 데다가 굳이 집착은 할 필요가 없다. 지금 현실에 충실한 삶, 순간순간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. 예, 그러면은 그 이후의 인생이나 그 미래, 그 미스테리죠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죽어서 다시 뭐 환생을 하든 다시 이제 그 그냥 끝나고 그 천국에 그 영원히 거하든 그런 거는 이제 그 이후에 이루어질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미리 염려해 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예, 그럴 거 염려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, 그 찰나의 순간, 찰나의 순간을 잘, 예, 이 순간이죠. 순간순간, 일 초 일 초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충실히 살 필요가 있다. 이제 그런 게 더 중요하다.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공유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제 좋은 컨텐츠로 해서 여러분들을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